그러면 지금 주진우 의원의 그러면은 경쟁자 또는 주진우처럼 계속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누가 있어요? 안철수 이런 분들은 조용합니까? 한동훈도 궁금하고.
한동훈 전 대표는 불출마 선언을 어제 했다고 들었고요.
예.
아, 그래요?
안철수 후보는 안철수 의원은 나온다고 선언하지 않았나요?
전혀 이슈가 안 됐네. 되게 조용.
선언했고 조경태 의원 나오고 장동혁 의원이 또 나오고
네. 네.
장동혁.
제일 강력한 이제 김문수가 나오니까 한동훈은 이제 겁먹고 들어가 버렸죠.
아. 그분은 이번에 수해복구 하시면서 막 술 마시고 싶다고 뭐 이런 짤을 본 것 같은데.
누가?
음.
김문수.
김문수 의원님 맞죠?
네.
술 한잔 하고 싶네 이런 짤이 있었어요.
아.
아.
보셨죠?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래서 지금 국힘 왜
저
음.
그러냐. 옛날에도 어디 수해복구 현장 가가지고 비
정신 못 차려.
음.
좀 내렸으면 좋겠다.
아, 맞아.
사진 잘 나오게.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 대를 이어서 김문수도 아, 술 한잔 하고 싶다.
네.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진짜 분노 포인트예요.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인식이.
음.
네.
그 우리 지금 뭐 구리시장도 수해복구 났다고 다 자기 직원들은 그 현장에 다 보냈는데 어디 야유에 무슨 현장 가가지고 술 마시고 노래하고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국힘의 인사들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얼마나 공분이.
노래방에 노래하고. 근데 국힘 분들인지 모르겠지만 어제 여수에서도 그분들은 어느 분들이에요?
예. 맞아요. 여수도 맞아요.
술 먹고 막 싸움까지 했대요. 자기네들끼리 바로 주먹질하고 막.
아, 근데 여수는 아닌 것 같은데.
오, 그래요?
예, 그래서 어제 MBC 뉴스에 나왔어요.
왜?
맞아요.
제가 그걸 봐.
오.
이 사람들이
아니, 수해 복구하러 갔다가 그런 거예요?
수해 지역인지 모르겠는데 그 공무원들이 회식 자리였나?
아, 공무원들이?
이렇게 맞죠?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수해 복구 지역은 아닌데 거기는 이 지금은 국민적인 난리가 나 있는 이 상황에 그 거기 여수의 의회 그분들이 서로
네.
음.
싸움이 다툼이 뭐 주먹 다짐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너무 창피해.
누가 이겼어요?
아니 아무튼 싸우더라도 <laughs> 이런
보통 승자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싸움을 잘 못하시기 때문에.
국가 비상사태는 좀 나서 그런 거 해야죠.
<laughs> 자중해야죠.
맞아요.
근데 국힘이 이 정도로 이제 추락한다. 이 완전히 이제 이게 뭐 철면피 이 정도는 우리 막 욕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완전히 이제 제일 사람한테 말하는 게 제일 무서운 말이 야 너는 종자가 다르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아, 네.
그 말은 또 인종학적으로 다르다거나 이런 말 잘 쓰는 말이 아니에요.
네.
요즘 국힘 보면 야 이것들은 진짜 다른 사람이다.
제대로 정말.
같은 나라에 사는 같은 국민 중에 생각이 다른 게 아니고 원판 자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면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네.
뭐 국민들은 아예 안 중요하고 뭐 술을 마시든 말든 걱정도 하지 않고 아 주진한 보라고.
아예 없죠.
자 윤석열과 한패였어. 어느 날 딱 출마 선언을 했는데 내란 세력과 단절해야 된다. 윤석열 복귀 주장하면 안 된다. 그럼 이 사람의 정체성, 뭐 영어로 하면 아이덴티티는 뭐야?
뭐예요?
윤석열이 주소도 없는 집 해운대 갑에 찍어서 국회의원을 했는데 윤석열 감방 갔어.
맞아. 공천 주고. 네.
김건희 감방 가기 직전이야. 그 상황에 지 출마 선언하는데 갑자기 내란 세력과 단절을 선언하고 윤석열의 복귀를 하면 안 된다.
아.
굳이 이 말을 왜 하냐고.
아니 한때는 내란 동조범 아니었어? 지가 지금 02700 8080이 지가 지금 했던 전화를 누구한테서 국방부 장관하고 했던 전화 기록이 나왔잖아요.
전화도 받아고. 예.
아.
그런데 지는 거기에서 주도적 역할을 했다고 의심을 받는데 윤석열하고 완전히 단절하면서 출마 선언을 해.
음.
그럼 한동훈을 까는 거가 아니면 윤석열을 까는 거가 뭐야 이 사람은.
음. 혼자 살겠다고 그러는 건가? 뭐예요? 이 사람의 정체성은?
그런데 이제 당대표 출마를 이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설명이 안 되는데 이 사람이 당에서 빅스피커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럼 전한길하고 이 사람이 다른 게 뭐냐고.
<laughs> 설명이.
그 전한길이 당을 막 흔드는데 당이 바보 멍청이처럼 그걸 쳐다보고 가만히 있어.
음.
어떤 사람은 전한길 너 맞다 박수치고 어떤 놈은 너 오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오든 안 오든 무슨 관계에서 당이 힘이 있으면 그런 아주 극우극단의 세력은 존재할 수 있잖아 당에서.
네.
근데 그게 아니고 그놈 때문에 벌벌벌벌 다 떨어.
흔들리니까.
주진우도 막 흔들어.
음.
그리고 이게 김문수 이 사람도 지난번에 그 자기가 대선 후보 어쨌든 낙마하고 나서 뭐라 그랬어.
네.
당대표 나가라는 말 할 때 뭐라고 해서 국민들 앞에서.
출마 안 하겠다.
음.
아니 지금 그런 말을 할 때냐고. 나를 지금 너무 폄훼하지 말라고.
음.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 뭐 그 말은 출마 안 하는구나라고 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 사람 다 자기 또 출마 안 돼.
주진우 씨의 뒷배는 어떤 세력이 있는 거예요? 보통 전한길의 뒤에는 전광훈이 있다. 우리가 이렇게 예측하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왜냐면 뭐 내란 그 계엄 때 연단에 올라가서 계속 같이 같은 메시지를 냈잖아요. 전광훈 집회 전한길 씨도 올라가고 막 약간 이렇게 비슷한 게 많았거든요. 이 주진우 씨는 뒤에 어떤 뒷배가 있는 건가? 그 쌍권 이런 분들이 계세요?
주진우 대표는요.
글쎄, 누가 있을까요?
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누가 있어요?
아버지,
아, 그치, 아버지.
아, <laughs> 엄청,
집안.
집안,
아,
아, 그래요?
가족.
남들과 다른 DNA.
네.
이게 DNA.
저는 주진우의 측근이 있다는 이야기를 저는 아직까지는 듣지 못해서
저도,
아, 그래요?
국회의원 중에서 주진우와
아, 그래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정치적으로
친한 사람 별로 없어요.
한 배를 탔다 이런 사람은 들어본 적이 없어.
그러면 아들을 하면 되지 왜 당대표를 나와요?
자, 그래서 이런 사람은 전문용어로 별명을 붙여주면 독고다이.
<laughs>
아,
독고다이가 뭔지 알죠?
아,
특공대, 독고다이.
혼자서?
독고다이 일본 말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좋은 말로, 네.
어쨌든 주진우는 편이 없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또 편이 있다고 저한테 또 고소하면 안 되니까.
네.
아, 고소를 좋아하시나 봐요. 다들 우리가.
아, 요즘 조사받기가 힘들어가지고 이 기소가 되고 막 이래가지고 또 재판 가면 아, 많습니다.
아, 누가 고소를 하신 거예요?
많습니다.
<laughs>
국무총리 부인도 하고 계시고
네.
지금요?
윤석열 대통령실도 또 해놓은 게 있고 명태균 이 인간도 나를 또 고소해가지고 지금 시시비비를 가려야 하고
아이고.
아, 큰 건이 다 엮여 계시네.
자꾸 한 장제원조차도 지금 또 시비를 걸어서 재판을 받고 있고 지금 미치겠어요. 그 취재원을 다 그냥 까발려가지고 이 사람들이 했다고 하면 이 언론 윤리에 어긋나잖아요. 취재원 보호는 목숨처럼 해야 돼. 근데 나를 이제 사기꾼으로 몰고 있으니까 거짓말쟁이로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스픽스 많이 사랑해 주셔야 우리 대표님이 또 힘내서 고소 대응할 수 있겠죠?
어디도 고소당해가지고.
네, 지금 저는 이제 조용히 있겠습니다.
아니 무혐의 처분 아직 받지 않았죠.
아직 안 나왔습니다, 결과는.
안 나와서 그 무혐의 처분 받기 쉽지 않아요. 실제로는 무혐의 처분 할 것 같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기를 책임 안 지려고 일단 검찰로 넘겨버리고 검찰도 보고 아예 모르겠다. 뭐 살든 죽든 그냥 재판가 이렇게 해서 이제 아예 기소할 수도 있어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침부터.
아이 그럴 수 있다고 지금 그 너무 방심하지 마세요.
네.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